팬 여러분, 구구도 단통으로 때릴 수 있어야 경마 이길 때 크게 이깁니다. 앞으로 신성과 함께 가봅시다. 화이팅!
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마 어렵습니다. 하지만 끊을 수 없다면 저 김태훈이 최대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성훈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십일일 음, 일류경마 부산교시가 있습니다. 있고요. 역시 박남규 의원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섯 개 경주 아니라 다섯 개 경주 편성입니다.
예.
음, 바로 이제 코리아컵 때문에 이제, 어, 그 시간 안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박의원께서는 일 경주 승부고요. 저는, 음, 이 세 경매마 특별 레이스 사 경주 한번 승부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바로 진행해 드릴게요. 첫 경주 박남규의 첫 번째 출경주 혼합사고의 천이백 핸디캡. 자, 이번 경주가 지금 그 십사 번의 해야 중심으로 사 번의 신라의 전설, 아, 팔 번의 퀸 렐령에서 잡혀있는데, 아, 십사 번의 해야가 지금 완전 초미의 관심입니다. 아, 삼억짜리 암말이기 때문에 그 특별 같은데, 자, 박남규의 추천의 편입니다.
저는 뭐 십삼 번 해안을 인정하고 갑니다. 음, 기본적으로 뭐 삼억이라는 그 말 가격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세 살짜리 마필이에요.
음.
음, 작년에 데뷔하려다가, 아, 좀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좀 공백을 가져나왔는데 그만큼 힘은 차 있는 상황이고 외곽이라는 점에서는 뭐 쉽게 선행도 갈 것 같아요.
음.
특히 이 플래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혈통이기 때문에 국내 제가 뭐 외국 가서 두 마리 정도 사왔던 그런 혈통이기 때문에 뭐 헤아라는 마필은 고가의 마필을 떠나서 뭐 인정이 되는 그런 마필이고, 반면에 사 번 신라의 전설은 부담 중량도 많이 늘어났고 지난번에 또 편성도 그렇고 레이스 전개가 너무 잘 풀렸다는 측면이 있어요. 따라서 사 번 십사 번의 대결 승부는 대단히 위험하고 역시 숨어있는 복병 한두를 십사 번과 해아에 붙여서 주력 한 방으로, 어, 노려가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십사 번의 해야가 과연 어떻게 뛰어줄 것인지, 예, 정말 기대가 많은 그런 말이 되겠고요.
네. 네.
그렇다면 자연스러워 한번 가야죠.
네, 네.
붙이는 단박 박남균의 승부경주. 자, 이경주 국산사고의 천삼백 핸디캡이고, 이번 이경주는 어, 삼 번의 스마트 벨러를 중심으로 십 번의 오션라인, 그리고 뭐 육 번의 원로키 이런 말도 잡히는 편성인데요. 자, 이것도 뭐 만만한 게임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일단 스마트 벨러는 인정합니다. 뭐 부담 중량이 삼 킬로그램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뭐 사이즈가 좀 다른 마필이죠. 앞으로 보여줄 걸음도 워낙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마트 벨러 인정하는데, 원일루키나 오션라인 같은 경우는 뭐 액면은 뭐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보편적으로 스타트 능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마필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폭발적인 뭐 추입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안쪽에 입으면 안다도리가 음, 지난번에 선에 가서 덜매가 잡히긴 했지만 일단 뭐 선행 가능성이 다시 한번 열려 있고, 아니면 뭐 스마트 벨러가 먼저 치고 나간다면 뭐 보내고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저는, 어, 육 번, 십 번의 추입보다는 예, 앞선에서, 어, 이 번, 삼 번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뭐 삼 번, 십 번, 육 번 뭐 인기 말도 잡혀 있고요. 음, 아, 안쪽에서 이번에 난다돌이 진짜 뭐 눈 딱 감고 그냥 땡딱 받아보면 재밌겠는데요.
그렇죠. 예, 지난번에는 조금 압박이 심했죠. 뭐 스마트 벨러도 있었고 또 승리 그랜드도 있고 좀 그런데 이번 경기는 그런 레이스가 아니고 또 스마트 벨러가 부담 용량이 삼 킬로그램가 늘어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따라, 저, 좀 스무스하게 따라가려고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이번만 난다도리가 지난번보다는 훨씬 더 선행 페이스를 어, 조금 늦춰서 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번에 선전 가능성이 좀 열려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음, 저 압박을 받는다 해도 가고 싶네요, 진짜.
예.
어, 그, 이런 조건이라면. 뭐 지난번에도 그래도 뭐, 아, 착처들 만났잖아요.
그, 그럼 죽는 걸음은 아니었어요. 음.
음, 이번에 난나돌이 복병이다. 명심해 주시고요. 자, 삼경주 봅니다. 국산 삼 권에 천육백으로 나오는 게임이 되겠고, 이번 삼경주는, 어, 사 번의 배달의 법의 중심으로 오 번의 시선포착, 그리고 삼 번의 끝판여왕, 십 번의 글로리 데이즈를 말드린데요. 어, 사 번의 그 배달의 법에는 거의 뭐 독등 찬스 같습니다.
그렇죠. 지난번에는 또 많은 인기를 끌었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이제 착지 불량이었죠. 음, 게이트를 빠져나오면서 이제 울컥하는 바람에, 에, 조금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 경기는 뭐 너무 편안한, 아, 단독 선행이고, 뭐 선의권에서 움직인다 하더라도 뭐 페이스 상으로 보면 뭐 배달이 보면은 빼기는 어려운 그런 인기 마필이고, 어, 후자권도 저는 그래도 오만 시선 포착이, 음, 나름대로 이제 힘이 있는 마필이고, 또 따라오는 그 마필들의 전력이라는 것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뭐 선의권에서의 오만 시선 포착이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해서 뭐 삼 번, 뭐 십 번 더 팔리겠으나 이 안장 교체된 말이 하나 있거든요. 팔 번의 신천여망이라고 뭐 좋은 말 아닙니다만 지금 뭐 안장이 제대로 한번 교체가 되었기 때문에 어, 좀 보렐리 기승이라면 좀 플러스 알파 요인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측면에서는 수면의 복병 팔 번까지 한번 거론되고 있고요. 자, 사경주는 이 세 경매마 특별 레이스 신승훈의 승부경주로 들어가는 미리 공지를 낸 게임이고, 이번에는 거의 안 되는 말이 없다 해도 과언이 할 정도로 정말 난전이고요. 뭐 그 와중에 사 번의 원더월, 오 번의 아이스마린이 좀 잡혀있고, 뭐 구 번의 아들의 봄, 이 번의 무한열정 잡혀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복병들도 뭐 거의 무지 많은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한번 그래도 저는 뭐 한 방은 노려 들어갈 겁니다. 가장 재미있는 사인만 노리고 한번 들어가는 게임을 미리 공지드리고요. 자, 박의원께서는요?
이게 원더월과 아이스마린이 대기를 팔 텐데, 일단 원더월은 지난번에 좀 실망이었어요. 어, 데뷔전 때 제가 뭐 유치 추천 경주로 해서 일류스타의 주력 한 방으로 맞춰 먹었던 마필, 지난번에 좀 쉽고 널널하게 올 것으로 기대를 했습니다만 오히려 뭐 여력이 전혀 없는 데뷔전과는 또 다른, 오히려 이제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원더월은 좀 불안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제 아이스마린이 선행을 여하이 어떻게 받아내냐 이게 관건이 되겠는데, 저는 숨어있는 복병은 안쪽에 데뷔전을 갖는 일 번마 오픈 더 스카이입니다. 음. 혈통적 대치는 뭐 출전 마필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그런 마필이에요. 다만 이제 경주 경험이 없다는 게 하나의 걸림돌로 작용하긴 합니다만, 뭐 선행도 가능한 마필이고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마 오픈 더 스카이가 최고의 복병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거는 보니까 이 선행과 추입의 경계가 없는 것 같아요.
없죠. 예. 이건 뭐 레이스로 풀어나갈 수 있는 상이 아니죠.
음.
결국 능력 싸움이죠.
음, 진짜 능력으로 들어오네, 능력으로.
예. 예.
어, 능력 있냐 없냐 뭐 그런 조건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는 승부를 할 겁니다. 이거 뭐 대끼리도 가능합니다. 어차피 뭐 그 뭐 능력으로 들어오는 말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그, 가능하나, 아, 그, 그 비슷한 확률로 이변도 가능한 조건이다.
아, 그렇죠. 음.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한번 개인적으로 재미있는, 에, 사연 있는 말 한 마리를 중심으로, 그거 중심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많은 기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경주 혼합이군의 천사백 핸디캡이고, 이제 오경주는, 어, 뭐 육 번의 제타바이트가 뭐 강, 강축입니다. 어, 육 번을 중심으로 형님 배당판 인기도가, 어, 칠 번의 승리 웨이브, 팔 번의 모닝대로가 잡히는데, 자, 박영께서는요.
일단 육 번마 제타바이트는 인정하고 갑니다. 음, 기본적으로 뭐 너무 약한 편성이고 마음먹으면 선행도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제타바이트 인정이 되고, 후자권은 요게 난타전이죠. 어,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이 없, 없는데 저는 이만한 편성이라면 사 번 인더백이 뭐 최근에 조금, 음, 아쉬움을 남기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끝난 마필은 아니죠. 다시 한번 재도약이 분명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무엇보다도 편성적인 측면에서 보면 뭐 인더백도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까지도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일단 육 번, 사 번 막권이 기본 막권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일단 뭐 제타바이트는 정말 강축 같습니다.
예.
뭐 거리도 더 유리해주고 부담도 빼주고, 부담 왜 빼준 겁니까? <laughs>
근데 이제 별정이니까, 지난번에 이제 핸디가 아니라 이제 별, 별정이다 보니까 이제 다 무겁게 달았죠. 근데 뭐 오십오 킬로그램이면 예, 감사해야죠.
아, 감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어, 그냥 뭐 이거는 뺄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더 좋은 것 같고요. 자, 문제 칠 번의 승리 웨이브냐 팔 번의 모닝대로냐 인기 주는데 최근에 이제 승리했는데, 근데 뭐 몇 개월 전에 가닥만 놓고 보면은 인더백의 가닥도 정말 뒤지는 가닥이 아니에요.
그, 그렇죠.
이거 거의 뭐 오, 오연타를 달렸던 그런 말입니다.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이번에 제대로 실력 발휘해준다면 좀 재, 재미있는 승부하지 않을까. 느낌의 김영관 마방에서는 어, 사경주 이 경매마 특별레이스에서 원더월이 빠지고 이 <laughs> 상대 인더백이 들어오는 <laughs> 그러지 않을까 느낌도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 주시면서 인더백은 좀, 음, 찬스가 왔다. 네, 복병 말씀드리면서 저희도 준비한 여기까지고요. 자, 이 일요, 어, 토요 일요 또 코리아컵이 내심도 기대가 됩니다.
아, 예.
음, 서울 경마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저희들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